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너와 함께하는 클래시 오브 클랜 클랜전 시리즈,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상대방은 에빅투스라고 하는 상대방입니다. 자, 전세계라고 하는데 영어로 써있는 걸로 보면은 네, 아무래도 영어권 국가겠죠. 네모가 있네요. 우리는 나모가 있는데 네, 비슷한 이름끼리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방이 120승. 자, 우리보다 승수는 좀 부족한데 만만하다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자, 첫 공격이 터지지 않고 있습니다. 누가 첫 공격에 영광을 가져가게 될까요? 자, 아직 공격이 안 들어가고 있죠? 자, 아래에서 공격이 들어갔습니다. 위자드님의 공격입니다. 자, 클랜성 병력을 꺼내는데 미니언 2개, 아처 1개 나왔어요. 네, 바바킹하고 뭐 독마법도 뿌릴 필요 없죠. 그죠? 끝났고요. 독마법은 아처킹한테 뿌리면 되겠고요. 바바킹 스킬 쓰면 아처킹 잡히고요. 스킬 쓰는 거 깜빡했죠? 아, 스킬만 쓰면 잡히는 건데 스킬 쓰는 거 깜빡했어요. 저럴 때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라바하운드 살아있고요. 분노마법 있고요. 자, 신속도 남아있기 때문에. 자, 하지만 벌룬들이 체력이 너무 안 남았거든요. 마법사 타워에 다 죽습니다. 아, 마법사 타워에 다 죽죠. 그렇습니다. 아처퀸을 그냥 바바킹 스킬 한번 누르면 잡을 수 있었던 건데 그거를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안 좋은 결과가 나왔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아처퀸만 잡았으면은 아마 완파가 났을 거예요. 네, 좀 아쉬운 공격이었습니다.
자, 지금 퀸이 안으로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네, 요거는 제가 볼 때 완파는 안됩니다. 아, 이별은 안됩니다. 1별로 끝입니다. 벽을 칠 리가 없죠? 자, 요건 좀 아쉽지만 나가야 될 것 같고요. 네, 위자드님의 공격은 1별로 끝냈습니다. 3대 0으로 앞서 나가고 있는 라이너TV. 자, 위쪽에서 공격이, 아, 나모님의 공격이 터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별을 한 것만 해도 대단하죠. 상대방 배치가 만만치 않았는데, 네, 지금의 모습으로 봐서는 정말 깔끔하게 길 정리를 하고 들어가서 완파를 한 걸로 보입니다. 자, 나모님께서 기선을 제압하는, 네, 제가 오늘 몸이 아파서 자꾸 BGM을 제대로 못 깔고 있습니다. 네, 부상 중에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쿠로님의 공격입니다. 자, 마녀. 골렘 마녀 볼러. 강력한 조합이죠. 길 부셨어요? 자, 마녀들을 앞세우고 과연, 자, 이거 베이비 드래곤. 아, 독마법. 어우, 다행입니다. 베이비 드래곤 너무 안 죽는데요? 자, 지금 분노 마법은 좋은데 베이비 드래곤이 안 죽어서, 아, 완파도 생각해볼 만한 공격이었는데 베이비 드래곤이 안 죽었네요. 네, 다소 아쉬운 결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워낙 좋은 공격이라서 완파도 예상을 했었는데, 네, 베이비 드래곤을 잡지 못한 게 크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발키리도 위협적이었고요. 자, 7대 0으로 앞서 나가고 있는 라이너TV입니다. 계속해서 공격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쪽에 바보보이님께서 공격을 하셨었네요. 자, 이번 공격은 상준님의 공격입니다.
자, 퀸 죽죠? 가까스로. 자, 가까스로 퀸을 살렸습니다. 벽도 부셨습니다. 자, 들어가서 스킬 쓰면 아처퀸까지 잡힙니다. 스킬! 아하. 네, 안타깝게도 스킬 타이밍을 놓쳤고요. 자, 이렇게 되면 꼬였죠? 자, 저 발키리 엄청 아픈데요? 자, 이러면 다 죽는데요? 네, 이러면은 이 클랜성 병력을 정리를 못했기 때문에 거기서 아처퀸 스킬을 썼다면 어떻게 좀 됐겠지만 이게 너무 아프기 때문에 네, 발키리는 다 죽게 되고요. 자, 영별이죠. 아, 이거 영별인데요. 네, 클랜성 병력을 어떻게 정리를 하는 방법을 좀 생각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독마법도 안 뿌리고 아처퀸 스킬도 안 썼기 때문에 아마 위쪽으로 병력 집어넣느라 그걸 깜빡했던 모양입니다. 네, 요거는 영별로 아쉽게도 끝나게 되겠습니다. 네, 다소 아쉬운 공격이 이어지고 있고요. 7대 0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 공격은 찰리 브라운님의 공격입니다. 자, 클랜성 병력 정리를 해야 되는데, 자, 베이비 드래곤이랑 마법사 정도만 정리하면 돼요. 자, 독마법 한 방으로는 베이비 드래곤은 안 죽는데요. 자, 마법사야 죽겠지만, 자, 이 베이비 드래곤 큰 문제입니다. 자, 일단 들어갑니다. 워든 스킬 잡았어요, 베이비 드래곤.
자, 너무 잘했는데 1별이군요. 네, 아쉬웠습니다. 베이비 드래곤을 좀 어떻게 잘 정리했으면은 좀 더 나은 결과가 나지 않았을까. 그 다음에 워든 스킬 타이밍이 약간 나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찰리 브라운님의 공격이었습니다. 이번 상대 너무 강한데요? 네, 상대가 강력해서 우리가 제대로 실력 발휘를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블랙동님의 공격입니다. 뭐죠? 클랜성은 여기 있는데. 자, 퀸일이 들어갑니다. 자, 클랜성에서 발키리 두 마리 튀어나올 것 같은데 너무 걱정되네요. 자, 길 정리하고 중앙으로 침투하겠다는 전략은 잘 알겠고요. 어렵지 않은 일이죠. 분노, 분노. 스킬 안 써도 되는데. 죽었죠? 아처퀸. 네, 방금 같은 경우는 살릴 수가 없는 거였죠. 자, 분노 마법. 자, 이거 굉장히 불안합니다. 자, 최후의 분노 마법이 남는데요. 아, 마을회관 부수긴 무리죠. 네, 영별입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게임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공격하는 것마다 다 영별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렇게 어려운 상대까지 아닌 것 같았는데 제가 잘못 봤나 봅니다. 네, 되게 어려운, 네. 길 정리를 잘하고 들어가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라이너와 함께하는 클래시 오브 클랜 클랜전 시리즈 오늘 초반에 결과가 별로 좋지 못합니다. 자, 이번 공격은 마르지엘라님의 공격입니다. 자, 상대 배치는 많이 보던 배치죠. 자, 발키리 두기, 마법사, 베이비 드래곤. 독마법 좋고요.
스킬 써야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잡고 가면은 편한데 클랜성에 까다로운 애들이 들어있으니까 이렇게 잡고 가면은 편하게 할 수 있는데 다소 아쉬웠네요. 뭐죠? 길정리 어떻게 하는 거죠? 죽어요, 아처퀸. 버티나요? 이거를? 이거를 버티네요? 야, 볼러들! 설마 가운데로 들어갑니까, 발키리? 얼렸고요. 아, 근데 분노 마법이 안 좋네. 그죠? 위치가. 발키리들이 분노를 안 맞았네요. 발키리가 분노를 맞을 수 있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요거는 1별은 그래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1별을 해내는 마르젤라님의 모습입니다. 이제 9대 0으로 앞서 나가고 있고요. 상대방이 워낙 강한 나머지 0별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공격은 거인TV님의 공격이죠. 자, 상대방의 강력한 파워에 모두의 공격이 빗나가고 있는 상황. 자, 마녀 볼러고요. 자, 중앙으로 볼러가 제대로 들어갑니다. 이동 마법. 좋아요. 얼려놓고 독! 이거죠. 이겁니다. 자, 이거라면 할 수 있어요. 아, 퀸이 가운데로만 들어가주면은 아, 이별도 할 수 있었는데 이거는 퀸이 너무나도 말을 듣지 않았네요. 네, 그리고 얘가 위치가 좀 좋았어요. 아래로 들어갔어야 됐죠. 네, 왜냐면 얘 위치로 봤을 때 아래로 들어갔으면 이동마법 깔고 바로 마을회관이 닿는데 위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 친구가 닿지 않았던 거죠. 뭐죠? 아, 최대한 파괴율을 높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거인TV님의 공격도 1별로 끝났습니다. 상대방이 너무 강하네요. 네, 상대방이 강해서 우리가 제대로 공격을 못하고 있습니다. 라이너TV 역사상 최고로 공격을 못하고 있는 그런 클랜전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로만레인즈님의 공격입니다. 자, 클랜성 병력을 잡아낸 모습. 아처퀸은 못 잡았어요. 자, 퀸이 잡히지 않았습니다. 자, 하지만 9월이기 때문에 완파 될 것 같은데요. 안 되나요? 완파 무리인가요? 아, 이렇게 되면 이거 영별인데요. 자, 바람방출기에 밀리면서 자, 바바킹으로 어떻게든 1별을 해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왜 이렇게 들어갔을까요? 네, 바바킹으로 이걸 <laughs> 거기로 들어가면은 그냥 네, 포기하는 건데 네, 거의 포기를 하고 있군요. 그래도 이쪽으로 들어가서 좀 파괴를 해봤으면 좋았을 건데 네, 그냥 포기를 해버리는 로만 레인저님이었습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못해줬죠, 라이너TV가? 네, 방금 공격은 굉장히 좀 안타깝습니다. 10대 0으로 앞서 나가고 있는데 10번 공격해서 10개입니다. <laughs> 0별이 아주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공격은 성수123님의 공격입니다. 자, 성수님은 항상 잘해오셨던 분인데요. 자, 2레벨 마녀와 볼러를 이용해서 공격 들어가고 있죠.
아, 벽이 안 부서졌어요. 자, 다시 부수고 들어갑니다. 자, 얼려야 돼요. 드래곤 얼려야 됩니다. 어우, 잘했어요. 자, 지금 얼마만에 보는 이별입니까? 자, 베이비 드래곤을 못 잡았기 때문에 완파는 좀 어렵겠지만 그래도 이게 얼마만에 보는 이별입니까? 시원하네요. 자, 성수님의 공격은 63% 이별로 끝났습니다. 자, 12대 0으로 앞서 나가고 있는 라이너TV의 모습. 네, 12대 0입니다. 자, 이번엔 새로 오신 분이죠. 레드님의 공격인데요. 자, 길정리 깔끔하게, 클랜성 병력도 깔끔하게 잡았고요. 자, 이분 굉장히 잘하시는 분 같은데요. 네, 느낌이 다르죠? 자, 퀸을 이용해서 길정리 잘했고, 워든 스킬까지 써서 퀸을 끝까지 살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쪽으로 고릴러 길 정리하면서 볼러가 우르르 들어갑니다. 이동마법 위치가 제 눈에 보이네요. 클랜성 옆에. 분노 이동. 와, 이분 너무 잘하시는데요. 야. 자, 멀티 임팩 잡습니다. 와, 분노 마법 위치 너무 좋고요.
대박인데요. 완판인데요. 와, 진짜 실력이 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왜 이렇게 답답하게 하냐는 듯. 제대로 된 공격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요, 우리가 이런 걸 기다렸죠. 레디님의 공격 3별 완파로 끝이 납니다. 바로 이거였네요. 우리가 기다리던 공격이 이런 거였다는 걸 알게 됩니다. 찰리 브라운님의 잔별 공격이 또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독마법 늦게 뿌리면 이건 스킬도 써야 돼요. 안 쓰면 죽어요. 클랜성면은 잡았습니다. 워든 스킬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분노 안 쓰면 다 죽어요. 분노 안 쓰나요? 안 쓰나요? 너무 늦게 썼어요. 쓰려면 빨리 썼어야죠. <laughs> 아, 너무 아쉽네요. 그 판단이. 그렇게 늦게 쓸 거면 안 쓰는 게 낫죠. 자, 길 정리가 좀 기묘하게 됐습니다. 안으로는 들어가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과연 1별을 할 수 있느냐의 싸움일 것 같은데. 자, 분노 좋아요. 얼리는 거 좋고요. 여기서 잘하면 이별 돼요. 분노, 아, 분노가 약간 늦었어. 아, 너무 아깝다. 아, 분노 조금만 빨리 들어갔으면 이거 이별 되는 건데. 아, 분노가 살짝 늦었어요. 아, 과연 1별은 할 수 있을지. 자, 1별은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 워든! 워든이 이거를! 반전입니다! 역대 가장 똑똑한 워든이 나타났습니다. 세상에 이런 워든은 처음 봐요. 아니, 세상에 마을회관을 때리는 워든이라니, 이런 워든이! 야, 이렇게 착한 워든이 다 있습니까? 와, 처음 봤네요. 그야말로 워든의 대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워든의 승리. 찰리 브라운님의 공격 이별로 끝이 나고 있습니다. 최대한 파괴를 해봤자 55% 정도겠죠? 16대 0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라이너TV의 초반 고전. 하지만 계속해서 이길 수 있습니다. 해나갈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드디어 제가 공격할 때가 됐습니다. 자, 일단은 이 공격하는 방향이 문제인데 여기로 들어가는 게 마을회관을 깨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별을 하기에 더 좋아 보인다 라는 걸 들 수 있겠지만 사실 이 마법사 타워 때문에 좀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길 정리를 하고 여기를 깨고 들어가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래서 왜 마법사 타워 때문에 어렵다고 하냐면 마법사 타워 때문에 그 해골 돌격병들이 죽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고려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갑니다. 고고! 자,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자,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일단 지진 마법을 먼저 뿌립니다. 그 다음에 재빠르게 길 정리를 위해서 6개를 정확하게 넣고 2마리를 부셔야 되는데 실수를 했죠. 망했습니다. 괜찮아요? 터지는 거 보고 이번 거 실수 안 했어요. 자, 일단 망한 건 분명한데 들어가죠. 됐어! 자, 완벽하게 들어갔거든요. 이거거든요. 길 정리! 솔직히 아무리 강하다 그래도 상대가 길 정리 제대로 하고 들어가면 깰 수 없는 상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깔끔하게 이별을 해내는 라이너의 공격력. 좋습니다. 깔끔하게 이별을 했고요. 저는 2부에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길 정리를 제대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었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